항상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올 한해도 같이 행복해요.
엄마, 항상
아빠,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항상 믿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부모님 사랑해요. 존경합니다.
어머님 안녕하세요. 저 재웅이에요. 제가 이번 어버이날 챙겨드리지 못해서 정말로 죄송하고요. 다음 어버이날 때는 더 열심히 챙겨드리겠습니다.
엄마 아빠 안녕하세요. 저 시영이에요. 최근에 어버이날인데 학교에 있어서 챙겨드리지 못했어요. 이제 앞으로 또 더 잘해서 부모님께 축하 많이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고 앞으로 많이 건강하세요.